네, 정실장입니다. 오늘은 요 파나메라 4 모델인데 wrapping이 되어 있어요. 블랙 무광으로 wrapping이 되어 있고요. 요 라이트는 PDLS 플러스, 그리고 휠은 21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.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에어 서스펜션이 없어서 이전에 제가 에어 서스펜션이랑 일반 노멀 서스펜션이랑 좀 이렇게 비교 시승한 게 있는데, 일반 서스펜션에서 20인치하고 21인치 그 승차감 차이를 못 느껴봤었거든요. 조금 승차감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블랙 무광, 어우, 포스가 아주 그냥. 요 뒤에는 요 틴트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원래는 여기도 이렇게 빨간색인데 지금 요 안쪽에만 이렇게 빨갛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작업하셨어요, 빨간색으로. 원래 건빨이 약간 질리죠? 엄청 스포티해 보이네요. 요 머플러도 옵션으로 지금 들어간 옵션이고요. 멋있죠? 이건 우리 카페 회원님 여자분 차인데 아주 그냥 남성스럽게 꾸미셨어요. 이 차를 요 공룡? 공룡을 따라서 만들었대요. 투슬리스라는 캐릭터인데 비슷해요. 요 꼬리에 빨간색? 요 꼬리에 빨간색 있죠? 요 컨셉으로 꾸미신 거래요. 근데 진짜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어울리죠? 공룡. 천천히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거는 파나메라 4 차량인데 조금 다른 게 요것도 에어 서스펜션은 안 들어있고요. 대신 요 크로노 스포츠랑 스포츠 크로노 내장 색깔 뭐 이런 게 좀 다르죠. 요건 검정색이고, 그리고 LKA 차선 변경 어시스트가 들어있어요. 그리고 여기 썬루프가 요렇게, 썬루프가 이렇게 끝까지 열리는 게 아니고 요만큼만 열려요.
그래서 뒤에도 그 썬루프가 있는데 열리진 않고 그냥 창만 있어요. 제가 지금 좀 운전하고 와봤는데 제 차랑 승차감이 조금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제 건 20인치 휠 타이어였는데 요게 지금 21인치거든요. 승차감이 좀 단단한 느낌이 좀 느껴져요. 조금 더 이게 부드러운 승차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20인치가 아무래도 조금 나을 것 같아요. 저는 차이 안 날 줄 알았는데 대부분 에어 서스펜션이 있어서 그동안 비교를 못했거든요. 요거는 똑같이 없는 차량인데 이 승차감 차이가 좀 느껴지는 걸로 보니까 그 휠 타이어에서 좀 차이가 큰가 봐요. 그리고 저는 없던 요 스포츠 chrono 패키지 조작 편의성은 이게 확실히 난 것 같긴 하네요. 이게 없으면은 여기를 눌러서 스포츠 모드를 눌러야 되는데 시선이 한 번 더 가요. 이렇게 하려다 보면 눈이 한번 여기를 확인을 해야 돼서. 그리고 지금 911 같은 경우에 이 기어 노브가 이렇게 좀 조그맣게 바뀌었잖아요. 근데 저는 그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왜냐면은 요 기어 노브의 단점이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요쪽 이 버튼들이 안 보여요. 그래서 이렇게 고개를 옆으로 꺾고 나서 이렇게 눌러줘야 하는 약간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에서 보면 반대죠. 여기 버튼이 좀 안 보이는 감이 있어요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지금 요 chrono 다이얼이 빨간색인데 요게 조금 티가 안 난다는 얘기들이 있어요. 약간 어두운 빨간색이라서 낮에는 좀 이렇게 은은한 느낌이 있어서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티가 났진 않네요. 이왕 하실 분들은 좀 더 센 색깔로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약간 요철 있는 데 가면 확실히 20인치하고 차이가 나요. 좀 단단한 느낌이 조금 더 나는 것 같아요. 근데 요거는 뭐 공기압 차이도 있으니까. 근데 20인치보다는 확실히 약간 단단한 느낌. 근데 뭐 대신 코너 이런 데서 좀 더 잘 잡아주고 디자인이 우선 이쁘죠. 휠이 크니까. 그리고 파나메라 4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것도 이제 노멀 모델인데 카페에 그런 질문이 많아요. 이렇게 좀 출력이 좀 모자라냐 뭐 이런 질문이 많은데 요거는 좀 너무 상대적인 거라서 기존에 막 엄청 고사양의 스포츠카를 타시는 분들은 좀 모자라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제네시스 이런 거 300마력 넘는 거 타면서 출력이 모자라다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. 얘도 밟으면은 이렇게 엄청 잘 나가요. 근데 이 기준이 누구냐에 따라서 좀 다른 것도 있고, 뭐 요거는 뭐 한번 시승해 보시고 하는 게 나은데 저는 모르겠어요. 세단에서 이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고 봐요. 너무 빨라도 위험해요. 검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이전에 베이지색이 밝아서 실내가 환한 느낌이 있어서 좋았는데 이 검정은 좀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.
그냥 검정이면 심심할 텐데 이런 것들이 글씨들이 되게 선명하거든요. 뭔가 선명해서 그런지 좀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요. 이런 포인트 하나가 좀 되게 큰 것 같아요. 블랙엔 이렇게 좀 빨간색 이런 거 좀 잘 어울리죠. 그리고 요 부분이 가죽이 아니고 약간 우레탄인데 좀 고급스러운 우레탄 느낌? 이 스티치도 약간 표현이 돼 있어요. 이런 데도 좀 표현이 돼 있어서 이런 게 또 내구성도 좋죠. 이렇게 좀 막 다루기도 좋고 좀 조심 안 해도 되고. 문짝도 같은 재질인데 보통 이제 이 문 쪽 이쪽에 기스가 많이 나요. 타고 내리고 뭐 이렇게 하면서 뭐 가방이나 이런 데 긁혀갖고 기스가 나는데 얘는 그런 거에서 조금 자유로울 수가 있죠. 다 장단점이 있으니까 요거는 상황 봐서 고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특히 애들 있는 집은 이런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제가 볼 땐. 이 정도면 되겠지?